잡고 싶다. 저거 뭐지? 허연 거? 쌀인가? 소리 조금 줄이는 게 어떠냐고? 글쎄, 잘못하다가 진짜 떨어지면 다 망할 것 같아.
얼굴, 얼굴. 올. 올.
근데 이거 하면 오르는 거 맞아? 잘 모르겠어.
올. 올.
100% 오르지도 않는 것 같은데.
새끼.
많긴 하네. 아까 올랐어? 그냥 찍을래. 귀찮다. 됐다. 나 이제 강철 만들 수 있어. 그 다음에 나머지 뭐 할까요?
진짜?
나머지 뭐 할까요? 스파이크 만드는 게 되게 잘 오르는 것 같아. 조금만 참아. 시끄러워도 어쩔 수가 없다.
다 죽어. 내가 한 명이라도 소리를 줄여줄게.
그래. 마이너 69? 이거? 아, 이거 10포인트나 들어? 근데 이거 해서 어차피 지금 광물 이거 마이닝 툴 이게 올라가서 상관없지 않나요? 의미 없는 것 같은데. 건강? 건강 뭐예요? 건강? 건강 잘 오르는 거 뭐 그런 거 없어? 카멜 말고 이거는 갈증은 필요 없어.
얘 맛집이라고 소문났나 보다.
아, 진짜? 마이너 입고 다 찍으면 블럭 데미지 헬스네. 이거는 max잖아. 마이닝이 남는 거라고? 그래, 그럼 마이닝 가자. 이거? 근데 이거 찍으려면은 10포인트 필요해. 좀 더 있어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 차라리 이거 하는 거보다 이거 만드는 게 더 낫겠다, 야.
우와.
채소가 오른다.
저 통조림 있다.
조금만 참으세요, 여러분. 좀 참아. 채소가 오른다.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마이너로 마음을 굳혔어. 아니, 너무 시끄럽잖아, 미친놈들이.
너네 4시 되면 내려가서 다 죽일 거야.
여기서라도 깔짝깔짝 조져야지. 좋은데? 온다, 온다. 이 새끼도 온다. 뒤져, 이 새끼. 뒤져, 이 새끼. 이리 와, 이 새끼. 이리 와, 이 새끼야. 이리 와. 넌 뒤졌어, 일로 와. 하나하나 죽여줄게, 내가.
내 통조림. 어떤 새끼가 먹었지?
킬링 타임이다, 이 새끼야. 야, 통조림 그냥 버려. 그냥 다 스크랩 해버려, 강철로.
왜?
별로 쓸모없던데.
맛있잖아. 밥 안 먹어?
밥은 그냥 고기 구워 먹으면 되잖아.
오.
서바이버 찍으면 음식 먹을 때 건강 오르는 수치가 증가해? 또 그것도 끌리네, 그러면.
아, 그래서 내가 오른 건가?
아, 그런가 보다.
이거?
야, 내려가서 정리하자. 이 개 쌍놈의 새끼들.
아하.
가만히 있어봐. 일로 내려가면 되겠지? 개스! 개스! 일로와. 어휴, 씨발, 많이도 나오네. 계속 나오네, 씨발, 무슨. 이거 파밍하고 있어. 나 잠깐 애들 다 정리하고. 조용히, 조용히 해, 조용히. 네가 제일 시끄러워.
예.
뭘 꼬라봐. 뭘 꼬라봐. 뒤져. 됐어. 다행히 용광로는 안 부셨네. 쌍놈들아.
<laughs>
고맙다, 이 새끼들아. 아주 고마워. 아, 개 시끄러워, 진짜. 개.
캔 하나 버리자. 너무 많다.
잠깐 여기서 철을 좀 만들어야.
내가 밥을 버리는 날이 올 줄이야.
뭐라고? 뭐라고?
어?
뭘 버려?
밥.
아, 밥? 버려, 버려, 버려.
뭔 줄 알았는데?
철이라 그러는 줄 알았어.
요.
아, 나 출혈 걸렸구나. 괜찮아요.
오늘 되는 날인가 봐.
왜?
나 이거 보물지도 또 나왔어.
아, 나 그 하나만. 내가 그 중복 퀘스트 안 되는 걸로 아는데?
아니, 퀘스트 아니야 이거. 그냥 쓰면 돼.
아, 그래? 그럼 두 개나 떠? 아, 근데 나 하나만 줘봐. 내가 보여줄 게 있어서 그래.
아, 썼는데.
아, 그래? 다 조져놔야지. 제발, 이거 좀 파자. 아, 나 떨어졌잖아, 지금. 놈들아.
<clears throat> 우리가 찾는 보물 바로 옆에 또 보물이야.
아, 그래?
잘됐다. <laughs> 관람석이다 여기. 오. 자, 다섯 마리가 기어가고 있는데요. 하나 다이. 자, 두 번째 선수 다이. 한 대 다 맞았고, 세 대 맞았고. 아, <laughs> 결국 총을 드는 선수.
뒤진 거야, 아닌 거야? 소리를 계속 질러, 이씨. 오케이, 이거 나왔군. 이거는 스크랩하고. 혹시 삽 없다 그랬죠? 진흙 좀 같이 캐실라우?
그래, 그래.
진흙이 좀 필요하오.
삽을 왜 못 만들지? 아,
헛, 헛, 헛. 아, 이씨. 진짜 이 소리만 나도 열받네, 이제. 좋아, 좋아.
이거 파면 되나? 아, 진행이 템을 안 들어오네.
네? 아, 내가 주술게. 그냥 파. 무슨 그거 같다. 찹쌀라이스.
<laughs>
새똥처럼 떨어지네. 그래야 차라리 그렇게 파서 이쪽으로 굴러 들어오게 해.
아, 오케이.
잠깐만. 파고 있어.
일단 이제 넣어놔야 돼. 그다음에 여기 쿠킹 포트을 어떻게 만들지?
아까 그거 하나 해체했는데.
아하.
물 들어가자고? 물을,
아, 일로 와봐. 물 줄게. 나 많아. 지금 두 칸 차지하고 있어.
나 물 많아.
아, 그래? 어우, 이거 뭐야? 됐어. 그만, 그만. 된 거 같아. 끝.
됐어? 여기까지만 더 챙겨.
아니야, 아니야. 됐어. 충분해. 낭비야. 보자.
오, 79.
여기서 뭐가 79야?
체력.
어, 이제 여기서
오, 용광로 또 있구나.
60. 이거 왜 안 만들어지지? 뭐야? You don't have the required tool craft this? 뭐야, 이거 못 만들어놔? 아, 모루가 필요하다. 아이씨. 아, 우선 모루를 또 만들래. 아, 만들지 뭐. 씨, 아, 뭐 얼마나 든다고. <clears throat>
사냥이나 좀 해볼까?
정말 귀찮은. 어차피 철도 있구만.
이 도대체 어디다 쓰는 거야, 이건?
잘 됐어. 어차피 지금 여기 잠깐 머물러야 돼. 재정비할 시간이 필요해. 여기 근처에서 나무나 좀 캐고 와야겠다.
나 저집 옥상에 나무 두고 왔구나.
음? 자, 벌목 시간입니다, 여러분.
저도요.
강철 지금 만들어서 쓸데없어. 렌치 만들라고 그거 한 거라서.
응?
아니, cooking pot farming하면 나오는 거 알지.
저기 있다.
아는데 오른쪽에 돼지가 있네. 간도 크지 정말. 안 도망간단 말이야? 좀 있으면 정의의 사도가 널 잡으러 올 텐데.
날 부르는 소리인가?
안 갈.
<laughs>
얘 그냥 삶을 포기한 것 같은데.
달려!
좋아.
3을, 어?
거기 뒤에 좀 가봐. 대가리 치면 한 방일걸? 댐! 강철갑을 레시피를 얻었다고? 아. 근데 그건 이따 집 가서 완전 재정비할 때 그때 또 늦지 않아요?
아이씨, 깜짝이야.
가자, 가자, 가자.
따라라따따.
돼지가 짱이네.
좋아. 훌륭하군. 그다음에 알을 좀 얻어야 될 것 같은데. 내가 지금 일부러 밥 안 먹고 있거든. 배 좀 고르려고.
왜? 아, 그거 채우려고?
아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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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됐어.
으쌰.
다른 건 못 만드나? 이거는 더 좋은 건가?
훌륭해. 아주 좋아. Very good이야.
아, 이 쿠킹 포트이 없어서 못 만드는 거구나.
음, 좋아. 근데 오늘따라 이렇게 새 집이 안 보이지? 새끼들. 대체 어디 있는 거냐?
한 12시쯤 보물지도 가지러 갈까? 아, 보물 가지러?
그래, 보급 떨어지는 거 보고 가자.
와, 근데 우리가 있는 데에서도 꽤 먼 편이구나. 저길 우리가 언제 갔었지?
꽤 멀리 왔지.
이렇게 한 바퀴 돌아와서 집으로 들어가면 되겠다.
좋아. 나무 2,000개. 계란. 계란이 필요하다.
일단 집에 가서 인벤을 비우자고. 잠깐만, 라인이, 아, 이렇게 가도 괜찮겠네. 저렇게 갈까?
이게 새 집이 안 보이지, 오늘따라?
어떻게 집 쪽 경유해서 갈까?
응?
집 쪽으로 경유해서 갈까?
어, 그래도 좋고. 오, 오, 나 강철 갑옷 얻음.
어, 진짜?
배낭에서 나오네. 강철 갑옷이. Yes. Yes.
근데 인벤은 비워봐야 다시 조금 나오면 꽉 차가지고.
아, 어차피 인벤 비워봤자 차 같은 거 털면 또 금방 그거 돼서 크게 뭐 의미는 없는 것 같은데.
가방?
아이씨.
스크리머다. 아, 아까 진작 나오지, 등신아.
아이, 아무것도 없는 새끼들.
아싸, 좀비 불렀다, 얘네.
계란 있나요, 혹시 계란?
어, 진통제다. 아니, 그만하고 좀 가세요, 이제. 그만하세요, 정말.
어?
꼴보기 싫어요, 이제.
참치캔이다.
나 다 갈아버렸는데.
캔은?
어, 캔 다 갈았어. 싹 다 갈았어, 나.
나도 그럴까?
음. 통조림 이제 필요가 없더라고, 보니까.
아, 뭔가 모으는 맛이 있었는데 이거.
쓸모가 없어. 그러니까 나도 그 모으는 맛이 있어서 <laughs> 모았는데, 딱히 잘 모르겠어.
스몰 엔진 하나 버려 진짜.
버려, 버려, 그럼. 아, 여기 왜 새 집이 없어, 둥지가. 이 그지 새끼들이.
갈자. 먹지 말자.
이렇게 많았으면서.
버리자는 뜻은 아니었어.
다 됐나? 됐구만. 따, 따, 음, 따, 따다다다다.
냉장고에서 나온다지 않았나?
뭐가?
그 뭐 엔진인가 뭔가?
아니요? 냉장고에서 안 나올걸?
플라스틱 나왔다.
플라스틱은 나오지.
나쁘지 않았군.
서바이벌 찍고 먹자고? 그럴까?
됐어.
그다음에,
템창이 그래도 좀 여유가 생겼는데 갑자기?
그치?
먹을 거 가니까 확실히 감자 씨앗은 포기할 수 없다.
서바이버 찍을까? 서바이벌 찍고 먹을까, 진짜로? 더 서바이버 이거? 아, 어, 찍었어. 그다음에 베이컨. 베이컨을 먹어봅니다. 헛!
나왔어?
잘 모르겠,
<laughs>
안 오르는데요?
뭐 방금 되게 웃는 소리 나지 않았어?
아니, 잘 모르겠는데? 안 오르는데요?
사기당했네.
<clears throat>
<laughs> 아, 근데 그거 찍으면 좋아.
아, 뭐 좋게 하겠는데. 아, 일단 나 계란 하나만 더 없나?
뭐지?
아니, 씨발.
어?
어, 왔다. 너 계란 하나 더 있냐?
어, 있어.
어, 나 하나만.
어떻게 하나 있는 거 딱 알았지? 자. 그죠? 웃는 소리 났죠? 어씨, 나만 들렸나봐. 이게 뭐야?
헤이.
어, 계란. 나 저 airdrop 갔다 올게. 바로 앞인데?
멀어?
아니, 바로 앞에.
바로 앞이야?
응.
갔다 와. 한 번 더 먹으면 된다.
<laughs>
나 언제까지 이 노름질에. <clears throat> 그러면 먹어봅시다. 어차피 배가 고파서 먹어야 되니까.
아이, 선인장.
얍.
아이씨. 몰랐어?
한 칸 올랐어.
이야.
이거는 뭐 다 기본적으로 그거 아닌가? 잘 모르겠네.
효율이 좋다고 하기에는 좀 민망한 정도인데? 내가 계란 하나 더 가져가 볼게, 있으면.
그래? 1 올랐어, 오르긴 건강이. 근데 아까 하나 먹으면 하나 오른다더니 배를 꽉 채워서 그거 해야 된다고요?
일올라서 뭐해. 어, 되게 무섭네, 여기 뭐야.
아까 그런 말 없었잖아, 니네. 배를 꽉 채우면 음식을 못 먹는데 무슨 소리야? 어? 장난쳐 지금 나랑?
아이씨. 왜 가까워 보였는데 왜 머냐?
베이컨은
연기가 보였는데?
소수점까지 따진다고? 참 그런 면에 있어서는 시잘데기 없이 이상한.
아니, 눈에 보였는데 왜 멀어?
계란을 엄청나게 모아야 되는구나 이거.
근데 그냥 익힌 고기도 괜찮아.
나쁘진 않은데 이거 닭장 같은 거 만들어서 계란 사육은 못하나? 닭 사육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. 되면은. 고기가 0.8이고 마침 저기 닭이 있네요. 네 배를 가르면 알이 오른단 말 아니 알이 나오느냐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응, 여기 있다, 찾았다.
음, 그래, 두 번에 차는 게 좋은 거다. 오케이, 인정합니다. 화살이나 좀 만들까? 화살
이게 뭐야, 램프야?
최대로 만드는 게
로켓 런처?
오늘 하루는 재정비의 시간이구만. 네, 뼈칼은 강화 버전 없어요. 네, 저게 다야 있. 어? 계란 있니? 아, 쓰레기들. 정말 열받네.
없어?
음,
<clears throat> 나 뭐 로켓 런처 앞에 앞대가리 뭐 나온 것 같아.
나 다 해체해 그건. 어차피 나중에 만들 때 한 번에 만드는 게 낫지. 그거 뭐 파츠별로 모아서 무슨 트리마면서 <laughs> 엑조디아도 아니고 언제나 뭐 그걸.
에이씨, 괜히 왔네.
뭐 안 나왔어 별거? 이제 우리 보물 찾으러 갈까?
그래, 나 일단 집에 가고 있어.
음. 빠빠빠 빠라바빠빠 빠빠빠빠빰.
아, 총은 하나 나왔다. 이거 근데 뭐야 이거? AK47. 이게 AK47이야?
쓸모없는 것 같은데.
<laughs>
좋아. 아주 잘하고 있어. 이거 강철로 뭐 만들 수 있는 거 없나?
아, AK47 밑대가리구나.
그냥 아이언만 들어가서
아유 씨.
강철을 이용해서 강력한 무기 하나를 만들고 싶은데 뭐 없을까요? 이왕 배운 거?
오, 카우보이 부츠 나왔다.
강철 곡괭이? 강철 삽?
에라이씨.
아니 뭐 무기는 없는 거야 그러면? 랄랄라. 딱히 뭐가 없네.
카우보이가 다 되졌다.
강철은 레시피가 다 필요해서. 아, 예, 이거 뭐 거의 씨. 양아치네. 뭐야 이게. 아, 맞아. 잘 됐다. 이거 가지고 다니면서 이거 강철 그거 필요하잖아. 잘 됐어. 잠깐만요. 노래 좀 바꿔. 이걸로 렌치 수리.